Crypto Watch! 급등의 이유. 암호화폐 시장에 모처럼 온기가 돌았습니다. 비트코인은 8,000달러 선에 육박했고 주요 알트코인 역시 크게 상승했습니다. 대체 지난밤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처럼 크게 반등했을까요? 비트코인은 작년 말부터 파생상품 거래를 시작했고 해외 일부 거래소들은 마진거래 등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 마진거래가 상승의 원인이었습니다. 베어 트랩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숏포지션을 갖고 있던 트레이더나 매니저들이 가격이 상승하면 숏포지션을 정리하기 위해 시장가에 매수를 펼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즉, 숏포지션을 어느 정도 청산하면서 반대급부로 암호화폐를 매수했기 때문에 어제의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주요 알트코인들은 개별 호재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오스는 airdrop을 앞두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스텔라루멘은 인도 거래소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리플은 블록체인 캐피탈의 패러럴 벤처스에 2,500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리플은 아마존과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했다는 루머도 돌고 있지만 사실 여부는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카르다노는 CNBC에서 Ethereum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이라는 전망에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의 숏포지션 청산과 알트코인의 개별 호재가 맞물리면서 모처럼 암호화폐 시장은 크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초까지 악재가 될 수 있는 이슈들이 남아있습니다. 우선 미국의 세금보고 마감시한이 오는 4월 17일입니다. 미국 내 투자자들은 지난해 암호화폐 거래로 얻게 된 자본이득 관련 소득세 규모가 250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최근 반등과 매수 마련을 위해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오스 airdrop을 위한 스냅샷이 4월 15일에 예정인데 이 이후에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두 가지 이벤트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Crypto Catalyst. 일본 오타쿠 자본 유입, 타오바오의 암호화폐 금지에 대한 확대 해석 경계. 일본의 오타쿠 코인 준비위원회가 오타쿠 코인 발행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오타쿠 자본까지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타쿠는 일본에서 애니메이션을 비롯하여 만화, 게임 등에 매우 심취한 사람들을 칭합니다. 2008년 금융위기 후 오타쿠 경제 규모의 성장은 둔화됐지만 2013년부터 다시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2016년에 2조 엔까지 성장했습니다. 특히 일본 애니메이션 협회 통계에 따르면 오타쿠는 실물 아이템보다 온라인 인터넷 아이템에 더 많이 소비하는 경향이 있어 암호화폐의 온라인 아이템의 결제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중국 최대 온라인 쇼핑몰 타오바오는 오늘 17일부터 전면적으로 암호화폐, 디지털 애완동물, 암호화폐 아이템, ICO에 관한 아이템과 서비스를 금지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금지 조치는 ICO 관련 서비스 업체에 타격을 입혔을 가능성이 높지만 시장에 미친 영향은 제한적으로 보입니다. 먼저 타오바오에서 비싼 암호화폐를 사고 파는 것은 사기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량 거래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다음으로는 타오바오에서 짝퉁시계, 가방 같은 사건이 여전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타오바오에서 나오는 ICO 정보를 신뢰하고 투자하는 것이 어렵습니다.